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가대 경북대를 합격한 우신고등학교 3학년 구준희입니다. 일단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는데 합격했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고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수시 특강을 들으면서 수업 시간에 열심히 집중하였고 특강 시간이 아니더라도 일찍 와서 친구들과 같이 자습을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말씀들을 잘 기억하고 고치려고 했던 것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양배추랑 망치가 나왔는데 3절 시험이어서 양배추를 크게 잡고 위에 망치로 때리는 망치의 기능을 사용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일단 플라워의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하고 특히 저와 3학년을 같이 보낸 엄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플라워란 나침반이다. 왜냐하면 제가 미술을 하고 싶다는 건 알았지만 정확한 목표는 없었는데 학원을 다니면서 제 미래에 대해 길을 알려준 것 같은 존재여서 나침반이라고 생각합니다.